공익법인의 어, 의무 이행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다한회계법인의 이정실회계사입니다. 다한회계법인 홈페이지는 음, 다한 점 씨오 점 케이알입니다. 자, 공익법인이, 어, 공익법인이 국세청에 제출 신고해야 되는 서류인데 대부분 사 개월 이내입니다. 즉 이십오 년도 경우는 이십육 년 사월 말까지죠. 대부분 십이월 말 법인이다 보니까, 어, 네, 올해의 경우는 이십육 년 사월, 사월 말까지, 사월 삼십일까지죠. 즉 출연재산이 있는 공익법인, 어, 공익법인은 출연재산 보고서, 출연재산 보고서를 제출해야 되고, 종교법인을 제외하고 모든 공익법인은 결산서류를, 어, 공시해야 됩니다. 자, 그런데, 어, 간편하게 간편서식을 통해서 공시할 수 있는 공익법인은 총자산가액이죠. 재무상태표에 총자산가액이 오억 미만이고, 그리고 수익금액과, 수익금액과 그 삼 년도에 출연받은 재산가액이 삼억 미만이면서 주식을 오 퍼센트 초과하여 출연 취득한 공익법인이 아닌 경우에는 간편하게 공시할 수 있습니다. 즉 자산가액이 일단 오억 미만이어야 되고, 그리고 운용성과표 손익계산 쪽에서는 수익금액과 출연재산 받은 금액의 합계액이 삼억 미만이어야 됩니다. 그리고, 어, 국내 의결권 있는 주식이 오 퍼센트를 초과해서 출연받은 공익법인이 아닌 경우에는 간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총재산가액이 지금 아까 얘기했죠. 또 오억 이상, 또 수익금액과 출연재산 합계액이 삼억 이상인 공익법인은 외부 전문가의 세무확인서를 제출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두, 두 명입니다. 그러니까 세무사나 공, 공인회계사에게 그 공시된 여러 가지 자료들에 대해서 확인을 받, 받아서 제출해야 됩니다. 이 경우 아까 말한 그 간편하게 공시할 수 있는 공익법인이 아닌, 즉 총재산가액이 오억 이상이거나 오억 이상이거나 수익금액과 출연재산의 합계액이 삼억 이상인 공익법인은, 어, 공익법인은 외부 전문가의 세무확인서를 제출해야 됩니다. 또 네 번째로 직전 삼 년도에 총자산가액이 백억 이상이죠. 엄청 큰 겁니다. 또는 수익금액과 출연재산가액 합계액이 오십억 이상, 오십억 이상.
또는 출연재산가액이 이십억 이상인 공익법인, 세 가지죠. 총자산가액이 백억 이상이거나 또는 수익금액과 출연재산 가액, 재산가액 합계액이 오십억 이상 또는 아예 출연재산 가액이 이십억 이상, 기부금을 뭐 이십억 이상 받는, 받았다 뭐 올해 그런 법인, 공익법입니다. 이런 공익법인 경우에는 어, 사월 개월 이내에 뭘 해야 되냐? 외부 감사 보고서를 제출해야 됩니다. 즉 공인회계사 또는 회계법인으로부터 감사를 받고 감사 보고서 제출해야 됩니다. 근데 어, 종교나 학교법인은 제외됩니다. 그러니까 주식 보유 관련 의무 이행 신고 대상이 아닌 어, 종교 학교법인입니다. 주식 보유 관련 의무 이행 신고 대상은 어, 마지막에 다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섯 번째로 국내 동일 의결권 있는 주식을 오 퍼센트를 초과하여 출연 취득한 공익법인 또는 계열 기업이죠. 뭐 기업의 주식 총재산가액의 삼십 퍼센트 또는 오십 퍼센트를 초과 보유한 경우입니다. 사 개월 이내에 주식 보유 의무 이행 신고를 해야 됩니다. 이 부분이 아까 뒤에 다시 말씀드렸는데 이 부분을 말씀드리면은 자, 자, 이 내용입니다. 주식 관련 보유 관련 공익법인 의무 이행 신고인데, 자, 주식 보유 기준을 보면은 동일 내국법입니다. 국내 내국법인 발행 주식 총수의 의결권 주식의 오 퍼센트를 초과하여 주식을 출연받은 공익법입니다. 특히 오 퍼센트 초과합니다. 또 그리고 계열 기업입니다. 그러니까 계열 기업, 그러니까 대기업 등이 되겠죠. 계열 기업 주식을, 주식을, 어, 공익법인 총재산 가액이 있죠. 공익법인의 재무상태표의 총, 총자산 가액의 삼십 퍼센트 또는 오십 퍼센트를 초과하는 공익법인입니다. 계열기업 중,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어떤 대기업에 뭐 삼성전자가 출연한 뭐 공익법인이 있다. 근데 그 공익법인이 삼성전자 주식의, 어, 공익법인의 총자산 가액 중에서, 어, 주식가액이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를 초과하는 그런 공익법인입니다. 그런데 오십 퍼센트는 이제 외부 감사나 전용 계좌를 개설해서 사용하거나 결산서를 공시하는 것을 이행한 그러한 공익법인 경우에는 주식 총재산 가액 중에서 오십 퍼센트를 초과하는 공익법입니다. 그리고 뭐 삼 번 규정은 이전 규정인데 구십육 년 십이월 삼십일일 당시에 동일 우리 국내 주식의 오 퍼센트를 초과해 보유한 공익법인이 현재까지도 오 퍼센트를 초과해서 보유하고 있는 그런 공익법입니다. 이런, 이런 공익법인데 이러한 기준을 초과하는 공익법인은, 어, 이렇게 사 개월 이내에, 삼 년 종료로부터 사 개월 이내에 지방국세청장에 신고해야 되는데 어떤 의무 이행 요건을 충족하는지를 신고해야 되는데 어떤 거냐? 운용소득입니다. 출연재산을 가지고 운용소득, 즉 예를 들어서 어, 주식을 받았다. 주식을 출연받았다. 뭐 주식을 통해서 배당을 받게 되는데 그런 배당 수익, 이러한 것들 운용소득의 이 팔십 퍼센트 이상을 직접 공익 목적에 사용하고 있는지, 또는 그리고 출연자나 공익법인의 출연자나 그 특수관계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삼성전자의 이재용이가 출연한 뭐 공익법인데 거기에 이재용이나 또는 그 이재용과 특수관계인 사람이 공익법인의 이사, 이사의 오분의 일을 초과하고 하진 않는지, 어, 이런 것들을 충족 여부를 신고해야 된다. 그리고 또 자기 내부 거래를 하고 있지 않은지 또는 광고 홍보를 하고 있지 않은지 이러한 것들을, 어, 잘 지켜지고 있는지를 갖다가 사 개월 이내에, 어, 이러한 주식 보유 기준을 초과하는 공익법인은, 어, 신고를 해야 된다는 것이 주식 보유 관련 공익법인 의무 이행 신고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오 번에, 오 번에, 어, 오 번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로 친구시장은 최초로 공익법인이 해당되게 되면은 그 삼 개월 이내, 그 해당된 날부터 삼 개월 이내에 전용 계좌를 개설해서 신고해야 됩니다. 그러나 주식 보유 관련 의무이행 신고 대상이 아닌 종교, 종교법인은 제외됩니다. 그냥 주식 보유 관련 의무 신고 대상, 어, 설명드렸죠. 거기에 해당되지 않는 종교법인은, 어, 전용 계좌를 개설해서 사용하지 않아도 된다는 내용입니다. 자, 그리고 공익법인을 운영하면서 꼭 지켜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 공익법인은 여러 가지 혜택이 있죠. 공익법인 출연받은 것에 대해서는 증여세를 면제해주고 있습니다. 즉, 어, 어떤 법인이든 개인이든 외부로부터 무상으로 뭔가를 받게 되면 받을 경우에 증여세를 납부해야 되는데, 이런 공익법인의 경우에는, 어, 예외로, 그러니까 증여세를 과세하지 않고, 않고 어떤 어떤, 어, 지켜야 할 의무를 이행하지 않았을 때 다 이제 뭐 주 과세하는 그런 경우입니다. 즉 어떤 의무가 있는지, 첫 번째는 어, 창부를 항상 작성하고 뭐, 어, 십 년간 관련 서류랑 같이 증빙을 보존해야 된다. 그리고 출연받은 재산은, 출연받은 재산은 삼 년 이내에 직접 공익 목적에 전부 사용해야 되고 이후 계속하여 공익 목적 사용한다. 그러니까 출연받은 재산, 올해 만약에 뭐 기부금을, 어, 뭐 출연받았다 뭔가를, 그러면 그 받은 그 출연 재산을 삼 년 이후에 이십, 이십육, 칠, 팔, 어, 육, 칠, 팔, 삼 년 이내에 직접 공익 목적에, 장학재단이면 장학금을 지급하는 등 사용해야 된다. 그리고 또 출연재산을 만약에 예를 들어서 뭔가를, 어, 아주 뭐 고가의 자산을, 어, 받은 적이, 받았다, 출연받았는데, 그, 그러면, 근데 그런 출연재산을 매각하게 됐다. 예를 들어서 뭐 골동품을 팔았다. 뭐, 뭐, 쉽게 뭐 그런 골동품 팔았을 때는 그 판 금액을 삼 년, 올해 판, 판 삼 년 종료일부터 일 년 이내에 삼십 퍼센트, 이 년은 육십 퍼센트, 삼 년 이내에 구십 퍼센트에 상당한 금액 이상을 직접 공익목적서라. 그러니까 골동품을 뭐 십억짜리 받았는데, 받았으면 올해 그걸 팔았다고 십억 벌었으면 그 올해는 일 년 이내, 올해 이십육 년에는 삼억에 대해서는 장학재단이다 그러면 장학금에 지급이 돼야 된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어, 출연재산을 수익사업용, 수익용으로 운용하는 경우, 우리 아까 말한 것처럼, 어, 무슨 현금을 출연받았는데, 뭐, 받았는데 그 주문을 어떤 정기예금이나 적금에 불입하면 뭐가 생깁니까? 이자가 생긴다. 그런 것들을 운용소득이라고 합니다. 이 팔십 퍼센트의 상당 금액 이상을 그 소득이 발생한 삼 년 종료일부터 일 년 이내에 직접 공익사용 팔십 퍼센트입니다. 그러니까 올해 만약에, 어, 공익 뭐 어떤 출연을 받았다, 뭐 백억을 현금을 장학재단에 받았다 그러면 백억을 은행에 놓았을 때 이자가 만약에 한 이억이 생겼다. 그럼 이억을 내년 이십육, 이십육 년도 안에 장학금으로 팔십 퍼센트 이상을 써 사용한다. 이런 내용입니다. 그리고 어, 의결권 있는 내국부 주식 일정 비율이죠. 그게 약간 오 퍼센트입니다. 오 퍼센트. 음, 오 퍼센트를 초과하는 보유 금지를 해야 됩니다. 오 퍼센트 이상, 어, 하면 안 되는데. 자, 그리고 상호 출자 제한 기업 집단과 특수관계에 있는 경우죠. 그러니까 대기업이, 쉽게 말하면 대기업이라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우리나라 대부분 마-, 엄청나게 많은데, 또는 대기업과, 대기업이 출연한 뭐 공익법인 또는, 어, 특수관계인 공익법인의 이사가 오분의 이상 초과하거나 운용소득을 팔십 퍼센트 이상을 공익목적으로 사용하지 않는 그러한, 어, 경우에는 국내 주식의 오 퍼센트를 초과해서 보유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인 경우에는 십, 어, 뭐, 그리고 또 자, 자선, 장학, 사회복지 목적법인은 이십 퍼센트를 초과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요건을, 어, 이 사십팔 조 아까 사, 상증법 사십팔 조 십일 항 요건, 요건을, 어, 불충족하는 경우죠. 이런 경우 뭐 불충족하게 되면 충족하게 되면은 십 퍼센트고, 이러한 요건 사십팔 조, 어, 경우 특수관계 아니다. 오 번은 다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육 번부터 총재산가액 중 특수관계인 내국법 주식등 가액이 삼십 퍼센트 아까 말했고, 그런데 외부 감사를 받고 있거나 전용 계좌를 사용하고 있거나 결산서를 못합니다. 결산서를 공시하고 있는 경우에는 오십 퍼센트죠. 이런 그 총 공익법인의 총재산가액 중에서 이런 주식 등의 가액이 내국법인의 주식, 출연받은 주식 등의 가액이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초과하는 경우를 금지하고 있습니다. 너무 공익법인이 주식을 너무 많이 보유하게 되는 건 아니다. 뭐 이런 내용 같습니다. 그리고 어, 출연자나 또 특수관계에 있는 자, 그러니까 아까 말 삼성전자 이재용과 그 특수관계에 있는 자들이 공익법인의 이사, 이사죠. 이사 오분의 일 이상, 오분의 일을 초과해서 뭐 이사가 다섯 명이다 그러면은 한 명을 초과하거나, 그러니까 거의 다섯 명의 경우에는 이 특수관계자가 이사로 재직할 수 없고, 또 그런 또 등의 임직원으로 취임할 수 없, 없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 출연자나 특수관계자들이 공익법인에 막 대거 포진해가지고 공익법인을 갖다가 막 이렇게 다르게 하려고 하는 것들 못하게 하고자 하는 겁니다. 그리고 아까 오 번에서 다시 설명드리면 내국법인 주식의 일정 비율을 어, 초과하는 걸 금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일반적으로 오 퍼센트인데 어, 자선, 장학, 사회 복지를 목적하는 법인은 이십 퍼센트까지 국내의 주식의, 주식을 보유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일반적인 경우 십 퍼센트고, 그다음에 오 퍼센트는 어떤 경우냐? 그러니까 공익법인 이사의 오분의 일을, 특수관계자가 공익법인의 이사의 오분의 일을 재직하거나 또는 운용소득의 팔십 퍼센트 이상, 이상을 공익목적에 사용하지 않는 그러한 경우에는 오 퍼센트가 되고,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십 퍼센트까지 어, 주식을 보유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공익법인이 운영할 때 지켜야 될 의무와 또 공익법인이 제출해야 될 서류 등에 대해서 어, 말씀드렸습니다.